안녕하세요. 하진이와 서진이, 비비입니다. 오늘은 계란판과 탁구공으로 하는 놀이 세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첫 번째 놀이는 탁구공을 튀겨서 여기 넣는 놀이입니다. 여기 점수들이 보이시죠? 10개를 던져서 여기 써있는 점수를 합산해서 승부를 겨루는 놀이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10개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탁구공이 많아가지고 15개 던질게요.
자, 15개 던져보세요.
첫 번째,
오, 들어갔어요?
두 번째, 세 번째,
오, 들어갔어요. 하지만 마이너스와 꽝이 있다라는 거 알아야겠죠?
네 번째, 다섯 번째,
와, 나
여섯 번째,
들어가고는 있어요.
아홉 번째, 열 번째, 11번째, 12번째, 13번째, 14번째, 15.
아, 계속 안 들어가고 있어요? 오, 들어갔어요. 앞에가 높은 점수가 있는데, 오, 좋아요.
아, 됐어요?
아, 좋아요. 자, 점수 확인하겠습니다.
오, 높은 점수예요. 얘 마이너스 있죠?
오, 74점.
아니요. 탁구공 빙고예요. 탁구공 빙고는 이렇게 세 개씩 두 줄이 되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양쪽에서 두 사람이 양쪽에 앉고요. 그래서 20개씩 던져서 빙고 두 줄을 먼저 맞춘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20개씩 던지면 됩니다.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 한번 하세요.
가위바위보!
누가 이겼어? 서진이.
서진이부터.
자, 서진이부터 던지세요. 오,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고. 오, 하나씩 들어갔어요. 자, 계속 던지세요. 한 번 번갈아 가면서. 오, 들어갔고.
안 들어갔고, 안 들어갔고, 와! 서진이가 1이에요. 아이고. 오, 한 줄! 자, 지금, 잠깐만요. 서진이가 이렇게 한 줄이 됐어요. 한 줄만 더 채우면 하진이 승리입니다. 자, 서진이 던지세요. 오, 들어갔어요? 아, 안 들어갔고. 아, 오, 하나 들어갔고. 아, 안 들어갔어요? 오! 자, 잠깐만요. 이때 이제 하진이가 여기 들어가도 한 줄 더 되고요. 여기 들어가도 한 줄 되죠? 서진이가 빨리 분발해야 되겠어요. 흰색이 분발해야 되는데. 다음. 아, 오, 흰색. 하나 넣어주세요. 오! 흰색 한 줄 만들었어요, 이제. 자, 여기 넣으면 흰색도 한 줄이 되고요. 주황색이 지금 여기 넣지 않으면 어려워요. 여기나, 여기. 아, 공이 없어요. 자, 두 개씩만 더 주워서 하겠습니다.
자, 막상 막하의 승부입니다. 지금 이제 서진이도 하나만 넣으면 되고요. 하진이도 하나만 넣으면 됩니다. 자, 서진이의 공격입니다.
아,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고. 오! 오, 아까워요. 아! 아, 하나씩만 되는데, 오, 여기도 아니죠? 오, 거기도 아니고요. 빙고가 안 됐어요. 다 들어가긴 했는데.
아, 안 됐어요. 빙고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
아, 됐네요. 네, 그렇죠. 흰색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흰색의 승리. 탁구공이 여기 있고요.
우리는 눈을 가리고 있을게요.
판을 이렇게 섞어서 어딘가에, 아빠도 몰라요. 아무도 모르고 섞은 다음에, 자, 준비됐습니다. 가위바위보. 걸린 사람 뜯어서 탁구공이 나온 사람이 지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자, 제가 먼저 할게요. 걸린 사람이 아웃입니다. 나는 여기 있을까요? 없을까요? 짠! 네, 없어요. 성공! 서진이. 집어만 주세요. 아빠가 할게요. 거기. 자, 아빠가 뜯어볼게요. 공이 있을까? 없을까? 오, 성공!
여기서 여긴 안 되죠?
거기는 안 되죠. 거기는 없는 데니까. 여기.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성공. 이제 나예요.
아빠가 골랐어요.
나. 나는 없는데. 왠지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그래서 나는 여기. 짠! 성공! 서진이는 거기. 오, 성공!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요.
여기요.
여기.
어?
와! 폭탄!
아!
끝!